안녕하세요.
똥세 피시.
오늘은 포켓몬 블랙2를 이어서 해보도록 할 겁니다.
아, 좋겠다. 축하합니다. 오, 많이 깼네요.
얘 고라파덕
많이? 지금 몇 개 그겁니까?
배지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할킥인가 얘 할킥이?
씩씩!
네. 자, 한 번 더 물기!
아우, 좀, 좀 부수지 마라.
자, 근데 아직 리오를 못 잡았기 때문에 리오를,
이거를 잡으러 갈게.
아니, 라클라임 얻었어.
어.
자, 일단 요테리가 너무 지쳐있으니까
먹고 간장까지 다 깨서 할 수 있다.
루카리오는? 아, 루카리오한테 왜 보냐?
아, 아파.
메리프를 바꿉니다.
세 다리 있어서 그렇다.
먹지 마시고요.
쿵.
이거 안 돼요.
예, 지금
양 다 버려.
불싸고
울음소리는
궁금하지?
그거
확실히 다 죽을 것 같아. 아, 그런가? 근데
하데리아의 울음소리죠. 자, 하데리가 이쪽 편에 있죠.
저는 이렇게 바로 죽고요. 두 배로 공격하면, 뭐야?
근데 일단 전 아직 하데리를 구하러 가기 전에 메리프를 조금 키우겠습니다.
뭐지? 얘는 뭐냐? 렌트 뭐냐, 이제. 레버? 딴 거 키워야지. 공부를 30 키.
자, 고라파덕의 날씨 부정 별로 좋지 않죠.
렌트랑 키워야지, 좋았다.
자, 물놀이야.
아니다, 렌트랑 아니다.
이거는 불타입 불꽃 위력이 약해지는 거기 때문에 메리프는 그렇게.
동굴에서 렌트랑 좀 쉽다. 어차피 우리는 휴대공이 지진이도 붙어서 진짜 잘하겠다.
자, 몸통 박치기 메리프.
진짜 세다. 이거 센데, 얘는 안 세.
메리프 몸통 박치기.
이야기 세?
야, 요가람이랑 그거 핵 밑에.
자, 이거 전기 자석파라는 걸 쓰면,
어.
그냥 바꿨으면
상대 포켓몬 마비가 걸리죠?
너무 칙칙해. 상관없어. 내 숙제가 뭐였더라?
자, 마비가 걸리죠?
몇 내 거
그러면 애가 이제 기술이 나오기 어려워졌어요.
숙제가 뭐였더라?
마비되면. 자, 이때 전기 자석파를 한 번 더 쓰면 마비되어서, 자, 턴을 넘기는 거 말했죠.
아, 한번 나.
남자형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
자, 이제 몸통 박치기 한번 넘겨주세요.
뭐? 토마스 필요 없는 거니까.
자, 몸이 저려서 또 움직일 수가 없어요. 한 번 더 몸통 박치기로 이기면 됩니다.
아, 요가라면 그냥
리을,
자, 메리프 이제 6렙으로 레벨업을 했어요.
잠시만. 예준이, 이거 어떻게 구해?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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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이거?
아니, 그, 몇 센치?
그러니까 니은, 미음, 미음, 비음, 미음, 이거를 구해야지.
아, 예준님한테 물어보는 클래스.
그리고 그러면 이 색이 몇,
저 잠깐 방송 찍고 있기 때문에 한 15분 뒤에 물어보세요.
두 문제는, 세 문제는 남겨두고, 아니다. 야!
남겨놓으면 님 숙제 똑바로 안 했다고 제가 잊어.
자랑 컴퍼스 있어?
자는 있는데 컴퓨터는 없어요.
자, 지금 메리프의 정전기, 메리프의 정성기.
그러면 각도기. 맞다. 맞다, 그런 것도 있다.
메리프는 역시 마비시키는 게.
이거 기본인데.
자, 일단 메리프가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빌레는 메리프,
자, 메리프. 6 남았어요. 자, 메리프 7렙짜리 잡으면 이건 이기는 겁니다.
빌레는
메리프. 이걸 7렙짜리 잡으면 메리프 끝나는 겁니다. 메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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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박치기, 메리프, 몸통박치기.
이석이.
왜?
네 가방에 컴퍼스랑 자 있어.
없어요, 없어요. 자, 메리프 몸통 박치기. 자, 메리프 이기나요? 메리프 이기나요? 메리프 이기나요? 메리프 이기나요? 그 대신 메리프 공격 한 번만 받으면 바로 뒤지게 돼 있거든요. 자, 몸통 박치기. 아! 근데 요텔이 몸이 묻혀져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메리프가 이겼습니다. 메리프가 이겼어요. 메리프가. 자, 이제 메리프는 레벨 7로 올랐고요. 레벨이.
야, 근육만 계량만으로 될 땐 뭐 있어야 돼?
우후후후후후. 몰라요.
레벨업 하면 될까?
그냥 무조건 레벨업 하면 되지 않나?
아니, 니로호도 어둠의 대국으로 진화시켰어, 내가.
꺄! 예, 지금?
덩크로로 진화시켰지.
지금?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 EV 없어.
아, 나 EV 안 잡을 거야.
잡는 게 어느 거야?
예.
안 얻을 거야.
이 플라스마다는,
공간이 없어, 공간이.
예.
알지? 여기 그거 눈 오는데?
플라스마다는
선단시티?
눈, 아니, 눈 말고, 그거 또 쭉 동굴 빠져나가다 보면 눈 오는 데가 있거든. 그때부터 내한테 맡겨.
응.
플라스마다는 하나지방을 지배하려고 하는 아주 나쁜 놈이에요. 아주 나쁜 놈.
알아요.
아, <laughs> 진짜.
니마.
네?
뒤지고 싶어요?
<laughs> 왜 내가 왜 그러시지?
<laughs>
은빛 바람이다. 많이 깔 텐데.
다들 이제 가세요, 집에. 다들 이제 집에 가세요.
왜요?
왜요?
게임하고 있잖아.
싫어요. 니가 가세요.
여기 내 집이거든요.
이거 우리 집인데요. <laughs> 자,
우리는 이미 허락을 맡았지만 당신은 허락을 안 받았을 뿐이에요.
리오를 받았어.
일단 리오를 잡아야 되는데, 리오를. 자, 메리프.
아, 삐삐다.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삐삐.
메리프.
말했어.
메리프.
예준이. 여기 밑으로 가야 돼, 옆으로 가야 돼?
자, 일단 리오를 잡아야 되는데,
우선
싸웠고.
피했다.
뭐지?
상관없어.
뭐지?
섬광탄. 여기 왠지 레드랑 같이 있는 데 같다. 아니지? 아, 거기. 뭐였더라? 여기 내가 다시랑
자, 이제 좀 피 회복 좀 해주고,
괴력 있어.
이제 리오르를 찾으러 갑시다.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잖아.
리오르. 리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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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르.
짜증. 내가 할게. 눈소랑한테 저 레벨 44래.
리오르.
눈사람?
네, 레벨 44래.
리오르. 자, 메리프자, 메리프, 메리프, 메리프.
잡을까 말까.
메리프.
얘 죽이면 레벨 좀 줄 것 같은데.
일단 리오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 안 나와요, 잘.
네, 잘 안 나오죠.
난
자, 메리프, 마비.
얘는 한 번에 나왔어요. 한 번에 딱 갔는데.
아, 저도 하토에서는 그랬는데, 이 불투는 더 안 나오더라고요. 예, 불투는.
아, 저는 화투에서는
눈사람 역시 개피 약해요. 나 루카리오 혼자서 이겼단 말이야.
자, 메리프 위험해요, 메리프.
너무 쉽다. 근데 루카리오는 맨 마지막에 난천한테 좋은 게 난천 말로티한테 격투가 잘 통하더라고요.
어?
뭐 제가 파동탄을 한 대 썼는데 그거 아닐까요?
1200.
레벨 60대 레벨 54.
리오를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루카리오 말하는 건가요?
루카리오.
루카리오.
아, 루카리오요.
저 루카리오 있어. 저거.
아, 루카리오는 20렙 되면 뭐, 22렙인가 21렙 되면 뭐, 자동으로 거의.
아니야, 얘 이거 지진으로 끝내주자.
자, 이제 임마랑 붙어주죠.
얘도 진짜 살아나요. 근데
예, 저가 당연히 씩하다. 씩씩하면 저 아닙니까?
딱 반이야. 효과가 별로네. 우석이 이제 물어볼게.
아니, 저 아직 15분 되려면 한참 남았어요. 8분 남았어요, 8분. <laughs>
아, 자와 각도기 있는 사람 없나?
없어요.
진짜 없어, 집에? 낭수.
근데 집에 어떻게 자화 각도기가 없을 수가 있나.
설마 뻥치는 건 아니겠지?
없으니까 없다고 없어.
솔직히 집에 그게 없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럼 자만 줘봐, 자만.
저도 있어요.
뭐?
아니, 이거는 님이 공부를 얼마나 안 하느냐가 밝혀졌네요. <laughs> 맞아, 심각하네요.
되게 심각한 줄 아네. 니가 좀 사.
나는 사기 귀찮아서 안 사. 옛날에 각도기는 있었는데 각도기 내 동생이 부숴버렸어.
자, 맨날 맨날 동생 탓이에요. 맨날 동생 탓.
맨날 동생 사.
맨날 동생 탓. 저 사람 맨날 동생 탓이에요.
저 나쁜 형아구만.
맞아요. 뭐, 갓난아기는, 뭐 맨날 갓난아기 탓하고.
나 이쪽으로 들어갈까?
일단 네가 충분히
그러니까 어디로 들어갈까?
몰라, 네가
자, 두루.
아, 그러니까 어디로 들어갈까?
되는 곳으로 들어가.
알겠어.
자, 전기 쇼크 드루버. 전기 스쿠 드루버. 몸통 박치기.
아니다, 아니다.
아주 섹시하게 몸통 박치기.
안 돼요!
자, 지금 메리프, 달 메리프가 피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상처 몇 개야?
자, 두루보 메리프 뒤졌어요.
상처 몇 개?
고급 상처하고 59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60, 아니다. 40 몇 개인가?
와, 야, 이 정도면 그냥 깨겠는데?
로테리로 플립을 물어 뜯겠습니다.
나 그 10만원 있을 때 거의 플립만 샀어.
플립을. 자, 플립을 물어 뜯겠습니다. 플립을.
나 100만 원 줬는데.
자, 플립을 물어 뜯을까요?
너무 안 줬어. 나 거의 볼만 줬어.
난 볼을 안 사. 다 어차피 볼은 몬스터볼. 볼을 거의 안 사는데 사기는 해.
아, 근데 리오르가 되게 안 나오는데, 이거. 리오르를 잘.
제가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이거 리오르, 리오르.
아니면 딱 세 번.
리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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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르.
리오르, 리오르.
아, 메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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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프,
제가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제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빨리 안 비키면
뭐, 명, 명,
메리프, 메리프,
가세요. <laughs> 제발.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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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아, 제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메리프, 메리프, 메리프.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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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아, 근데 이거 진짜 리오르, 진짜 리오르 왜 안 합니까?
아, 제발 가.
아, 제가 한번 세 번 한번 다녀볼래요. <laughs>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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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자, 해보세요. 리오를 못 잡기만 해보세요. 니마.
딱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왜 리오를 못 잡기만 해보세요. 니 리오를 못 잡기만 해보세요.
안 말할 거예요.
니 빨리빨리 풀숲을 돌아다녀야죠.
어디 돌아다니고 있길래 나 지금 보지도 못한다.
자, 리오르입니까? 리오르.
리오! 아이씨, 콩
자,
레벨 7짜리!
콩들기 잡아주세요.
알겠어.
잡아주세요, 콩들기.
아, 가라고. 아이, 가라고. 아, 아프다고.
내가 안 맞게?
아이, 가라고. 아, 아프다고. 아이, 가라.
일단 콩들기 잡아주세요. 콩들기 잡아주세요.
몬스터볼 13개.
자, 콩들기 잡아주세요.
간다! 콩돌기! 콩돌기! 아, 시댕.
왜 못 잡았나요?
죄송합니다.
못 잡았나요?
아니, 딱 반피 남았어요. 몸통 박치기 있을까?
아니요, 그냥 던지세요. 진짜.
슈퍼볼 던져.
그 슈퍼볼 없어. 몬스터볼밖에 없어.
몬스터볼 던져, 몬스터볼 던져, 몬스터볼 던져, 몬스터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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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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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짐이. 이건 던짐이한테 맞을.
아, 그냥 이거는 그냥 한 대 때리자. 몸통 박치기.
예, 몸통 박치기.
아씨, 왜 계속 바람 일으키기만 쓰는데?
자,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자, 이러면 얘 죽죠? 다 알고 있어요.
안 죽을 수도 있고요.
다 알고 있어요.
안 죽네요.
자, 살았어요. 바람 일으키기. 자, 이 바람 일으키기 버티고, 몬스터볼 투척.
몬스터볼을 던지고.
몬스터볼 투척. 자, 이제 몬스터볼 투척하면.
잡았어요.
아, 쉽대.
와, 주세요.
아, 야, 몸통 박치기 한 대 줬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야, 몸통 박치기 한 대 줬어.
이건 콩들이 죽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거.
아, 이거 그냥 몸통 박치기 한 대 줬으면 어떡해.
어?
몸통 박치기 한 대 줬어.
나, 이게 뭔, 자, 물대포를 썼어요, 제가 모르고.
아, 이 새끼!
<laughs>
또 죽었다.
모르고 물대포를 써버렸어요. 죽었어요, 아직 꼴등이.
와, 씨, 여기 개구리 40 나오네?
아, 딱 두 번에 그게 나왔다.
예, 제가 보이게 하세요, 제가 보이게.
미친 거 아니야? 강철처럼 몰라도 개구리 40이 뭔데? 개구리 40 어떻게
제가 두 번째 망할 거예요, 망할 거예요. 자, 메리포.
도망치고요, 도망치고요.
예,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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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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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알아, 수댕이.
와, 렌트라 공격이 언제 되냐?
댕이, 댕이, 수댕이.
우석이가 제 상대를 잡아주고 있고요.
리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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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어르.
마지막! 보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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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르지.
리어.
저 리오를 안 잡겠습니다, 이거. 리오를 버립니다.
아, 제가 리오를 다시 한 번만.
아, 리오를 버리겠습니다.
딱 세 번만, 딱 세 번만.
리오를 버리겠습니다.
아, 제발 나 리오를 잡아드리겠습니다.
리오를 버리겠습니다.
리오로 꼭 잡아야 되는데, 솔직히.
맞아. 맨 마지막에 그것도 좋단 말이야.
자, 리오르,
리오로 솔직히 잡아야
리오르, 리오르, 리오르,
리오르, 리오르, 리오르, 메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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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포. 자, 메리포, 자, 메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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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포.
1, 2, 3.
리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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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르.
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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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아, 요 때리, 요 때리, 요 때리, 요 때리, 요 때리, 요
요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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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테리.
요 때리, 요 때리, 요 때리.
아, 내가 잡아줄 수 있는데, 이거.
아, 나 한 번만 해볼래. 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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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 요 때리, 요 때리, 요 때리, 요 때리.
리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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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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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테리.
아, 나 좀 보이게 좀.
아, 요테리 망했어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내가 잡아줄 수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나 한 번만 좀 해봐.
아, 내가 할게.
우석이 잡아줄까 말까?
두 번만, 딱 두 번만. 두 번 아니면 한 번.
우석이 잡아줄까 말까?
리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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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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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포.
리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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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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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프. 나 딱 두 번만, 딱 두 번만.
망했어요, 망했어요. 저 리오르 쳐볼 거예요.
아, 딱 한 번, 딱 한 번. 아, 딱 한 번만.
저 리오르 쳐볼 거야.
딱 한 번만.
저 리오르 쳐볼 거야. 리오르 쳐볼 거야.
딱 한 번. 접었어요, 접었어요, 접었어요.
나한테 맡겨라.
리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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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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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잡아, 잡아, 잡아. 레벨 7, 레벨 7. 레벨 7, 레벨 7.
자, 물대포, 물대포.
리오가 잡아. 얘 뭔가 여전히 잘 통할 것 같아.
자,
자, 몸통 박치기 한 대. 아, 다시, 다시 이거 물대포. 물대포 한 대 더 쏘세요.